각종 정치 관련 뉴스로 연일 바람 잘 날 없는 한국 국내 상황. 그런 혼란한 상황 속에서 모처럼 저 멀리 미국에서 단비 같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미국 현지 시간으로 지난 이십육 일 한국 수력 원자력이 한국 신형 경수로 에이피알 천사백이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로부터 설계 인증을 최종 취득했다고 밝힌 것입니다. 원래 한국은 원자력 발전 설비 용량으로 따지면 미국, 프랑스, 일본, 중국, 러시아 다음인 세계 육 위에다가 경쟁력, 안전성, 원전 해외 설계 부문 등에서는 세계 일 위였기에 이번에 미국에서 들려온 한국 원전에 대한 기분 좋은 뉴스는 어찌 보면 별 놀랍지 않은 당연한 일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식을 크고 넓게 알고 싶어하는 대식가입니다. 이번에 한수원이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로부터 최종적으로 설계 인증을 취득한 에이피알 천사백은 Advanced Power Reactor 천사백의 약자, 직역하면 고급 에너지 원자로 천사백인 한국의 삼 세대 신형 원자로입니다. 에이피알 천사백은 현재 우리나라의 주력 원전 모델인 오피알 천을 개량하여 오피알 천 모델에서 천이 의미하는 천 메가와트의 발전 설비 용량을 에이피알 천사백에서 천사백이 의미하는 천사백 메가와트로의 발전 설비 용량의 증가와 함께 계속 운전 갱신 기한을 기존의 사십 년에서 육십 년으로 늘린 것을 주요 특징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에이피알 천사백은 압력을 가한 물을 냉각재와 중성자 감속재로 쓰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보편화된 방식인 가압 경수로형 원자로로서 한국은 현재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이일에 조기 폐쇄된 월성 일 호기 포함 월성 이, 삼, 사 호기 단 네 기만이 캐나다가 단독 개발하여 캔두형이라고도 불리는 가압 중수로형 원전이고 그 외에는 모든 원전이 가압 경수로형 원자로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에이피알 천사백 원자로는 한국의 독자적인 힘으로 십 년에 걸친 개발 수행, 산학연 연계 연인원 이천삼백여 명 참가, 약 이천삼백오십억 원의 개발비 투입 등 그 기술 개발 과정과 관련한 놀라운 수치가 보여주듯이 이천십 년 기준 삼 세대 원전 중 가장 경제적인 원전으로 기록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우리가 그렇게 걱정하는 지진에 의한 원전 사고 방지 측면에서도 리히터 규모 육 점 오까지 견딜 수 있었던 기존 오피알 천의 내진 설계 기준 영 점 이 지를 리히터 규모 칠 점 영까지 견딜 수 있는 영 점 삼 지로 설계하는 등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세계적인 원전 과학기술의 면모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지난 이천십칠 년 시월에 유럽 사업자 요건을 취득한 데 이어 전 세계에서 가장 까다롭다는 미 엔알씨로부터도 설계 인증을 취득해 세계 양대에서 그 기술력을 인정받은 것이며 비록 한 건이기는 하지만 아랍에미리트의 첫 번째 원전이자 한국의 첫 원전 수출인 바라카 원전도 건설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설계 인증은 미국 정부가 에이피알 천사백의 미국 내 건설, 운영을 허가하는 일종의 안전 확인 증명서. 미국에서 미국 외 노형이 설계 인증을 받은 것은 에이피알 천사백이 처음, 지금까지 엔알씨가 원자로 사용을 인증한 것은 웨스팅하우스와 지이가 신청한 다섯 건이 전부. 이천칠 년 프랑스 아레바와 일본 미쓰비시가 미 엔알씨 인증을 신청했지만 지금은 심사가 중단된 상태 라는 팩트가 말해주듯이 앞으로 한국은 이번 미 엔알씨 설계 인증을 바탕으로 차후 미국 시장 진출 시에 건설 운영, 인허가 기관과 비용을 줄이며 다른 경쟁국들보다 우위를 점해 국내 유에이를 넘어 기술적으로, 법적으로 아주 정당하게 원전 종주국 미국에서도 이 에이피알 천사백 기반 원전을 건설하고 운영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원자력은 그 과학기술적 특성, 역사적 사례, 다른 국가들의 정책 사례 등 여러 가지 장단점을 놓고 종합적으로 판단해 봤을 때 탈원전 정책이란 미명하에 무조건 없애고 버려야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국가가 나서서 더 진흥하고 발전시켜야 할 우리 인류의 생존에 아주 필수적인 최첨단의 과학기술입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